예, 오늘 말씀의 제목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40년 동안 광야를 거쳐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 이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모세를 하나님의 나라로 불러가시고 대신 여호수아를 세워주셨는데 그 여호수아는 참으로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와 함께 애굽에서부터 이 가나안 땅까지 온 출애굽 역사의 산 증인이었던 사람이죠. 모세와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은 사람도 백성들이 툭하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툭하면 배신하고 대적하고 때로는 돌로 쳐 죽이려고 한 것을 직접 목도하였기에 백성의 지도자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 세움을 받게 되었을 때에 두려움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그러나 이와 같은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5절에 나와 있다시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이처럼 하나님만의 합당한 사람, 즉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을 그 시대에 불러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이 시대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쓰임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선천적으로 태어나는 것일까요? 아니면 후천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처음부터 태어나는 것입니까? 만들어지는 것입니까? 자, 이 문제는요, 오랜 세월 동안 신학적으로도 논쟁이 되어 왔던 그런 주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남달리 크게 붙들어 쓰는 사람은 원래부터 어머니의 태중에서부터 축복받고 태어나느냐, 아니면 태어난 이후에 교육이나 신앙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냐 하는 그런 신학적 논쟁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모세, 사무엘, 삼손, 세례요한, 자, 이 같은 성경 인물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이들은요, 특별하신 하나님의 섭리로서 태어날 때부터 특별하게 태어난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평범하게 태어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도 바울 같은 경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특별하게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들어 쓰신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사도 바울이죠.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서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같이 훌륭한 제자들도 처음부터 훌륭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지만 그동안 수없이 많은 실수와 실패 과정을 거쳐서 마지막에는 오순절 보혜사 성령을 받고서야 역사의 길이 빛나는 훌륭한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런가 하면 우리가 잘 아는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배신하여 팔겠다고 한 것은 아닙니다. 그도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지만 예수님의 뜻을 모르고 자기 욕심대로 살다가 결국 역사의 배신자로 기록이 된 것이죠. 이와 같이 한 선생님 밑에서 같이 3년을 생활하였어도 그 결과는 극과 극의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베들레헴에 사는 이새에게는 8명의 아들이 있었죠. 그러나 그중 막내 아들 다윗은 7명의 형들과는 달리 특별한 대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그의 가정에 방문해서 이제 사울왕을 이어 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지목을 받을 대상을 찾기 위해서 이 가정의 아들들을 모두 불러 모으라고 하였는데도 이새는 다윗을 쏙 빼놓았죠. 다윗은 풀피리 불면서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같은 환경과 같은 조건에서 또 같은 부모 밑에서 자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후천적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더 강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11번째 아들이었던 요셉은 많은 환난과 역경과 고난의 고비를 넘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한 세대 크게 쓰임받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바로 저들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어도 부름을 받은 직후에 바로 어떻게 된 것이 아니고 그동안의 수많은 실수와 실패와 이 고난의 언덕을 넘어서 수많은 시련으로 갈고 닦아졌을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셔서 이제 요단강까지 오기까지의 이 40년간의 한 세대를 이끌어온 모세의 시대는 지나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려는 이 중요한 시국에, 이 시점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붙들어서 하나님의 도구로서 쓰시게 됩니다. 이제 40년간 이끌어오신 하나님의 역사를 결론 내리는 중요한 시기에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여기서 새로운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만한 엄청난 비밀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붙들어 쓰셨듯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을 세워서 붙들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역사적인 사명을 받고 부름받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선택되었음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까요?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이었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시고 사용하셨던 것일까요? 오늘 이것을 가지고 다 같이 은혜 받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항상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쓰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서로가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살아가게 되어 있죠. 요즘 우리나라 이혼율이 미국 다음으로 높아졌습니다. 네 쌍이 결혼을 하면 그 중에 한 쌍이 이혼을 하죠. 그런데 그 이혼하는 대부분의 이유가 뭐가 안 맞아서? 네, 성격이 안 맞아서 이혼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저희 집도 한 10번은 이혼을 했을 텐데 주의 은혜로 서로 용서해서 지금까지 가정을 유지해 오는 걸로 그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저를 많이 품어주고 용서해 주어서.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마음이 맞지 않으면 함께 살 수가 없는 거죠. 사무엘상 13장 13절과 14절 말씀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자, 이 마음에 합한 종이 누굽니까?
다윗 왕이죠. 자, 사도행전 13장 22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 시작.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아멘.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던 이 여호수아는 그 여호수아의 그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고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것일까요? 자, 따라해 보실까요? 첫째로 여호수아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출애굽기 33장 11절에 보면 모세가 회막, 이 성막이라고도 하죠. 회막에 들어갔을 때 구름이 와서 모세를 덮었고 여호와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그곳에서 대화를 나누었던 장면이 나와요. 모세가 하나님과의 대면을 마치고 이제 본인이 머물고 있는 장막으로 돌아갈지라도 자, 그 회막을 계속 남아서 지켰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여호수아였다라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이 회막을 떠나지 않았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모세가 위탁한 이 성물들을 잘 관리하고 계속해서 그곳에 남아서 중보하며 기도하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이 회막은 오늘날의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만남의 장소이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장소라고 할 수 있죠. 인간이 하나님과 영적 교통이 끊어지지 않을 때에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요, 육적인 사람을 영적인 사람으로 변화시켜주고 기도는 문제 해결에 응답을 가져다 주는 줄 믿습니다. 기도가 있는 곳에 성령의 불의 역사가 있고 기도가 있는 곳에 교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승리하게 되고 기도하는 사람은 남보다 영적으로 앞서가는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레미야 29장 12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처럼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수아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요, 모든 일을 적극적인 생각과 믿음으로 했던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위험한 것이 뭐냐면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은 마귀가 주는 생각이죠. 민수기 13장에 보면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2년 만에 천신만고 끝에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에 이르게 되는데, 그때 모세는 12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오라고 보내게 되죠. 그런데 40일의 정탐을 끝나고 돌아와서 그 중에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하였으나 단 2명, 여호수아와 갈렙만은 뭐라고 보고를 합니까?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라는 보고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여러분, 우리 민수기 13장 27절과 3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이렇게 긍정적인 사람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들어서 쓰시는 줄 믿습니다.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은요, 아무리 능력이 있고 환경이 좋아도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들어 쓰시지 않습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에게 주님은 내 믿음대로 되리라 라고 축복해 주시고 오늘 여호수아처럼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수아는 용맹스러운 용장이었습니다. 자, 출애굽기 17장에는 이스라엘 민족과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어요. 이때 모세는 산 위에 올라가서 뭐 했죠? 두 손을 들고 기도했죠. 그리고 여호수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선두에 서서 싸워서 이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가져오게 하는 큰 공헌을 하게 됐죠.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위로는 모세를 잘 받들어 섬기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예요. 자기에게 주어진 직무를 유기하거나 회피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즉 책임을 다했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불이익을 생각하지 않고 생명도 아끼지 않고 주를 위해 봉사와 헌신과 충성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16장 24절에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무엇을 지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십자가가 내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에요. 내가 끝까지 인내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나의 충성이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여호수아처럼 용맹스럽게 오늘도 모든 주어진 책임과 이 직무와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일꾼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수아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우리 신명기 34장 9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일꾼으로 쓰시는 사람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들어서 쓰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하나님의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로마서 8장 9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9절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초대교회 최초의 일곱 집사를 택할 때에 자격 조건이 뭐였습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뽑아서 세웠죠. 자, 오늘날 교회에서 인정상 체면 때문에 얼굴 보고 직분을 맡기면 꼭 그렇게 세워진 사람들이 교회 문제를 일으킬 때가 많아요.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은 은혜 떨어진 사람, 성령이 식어진 사람이 항상 교회를 혼란하게 만듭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라고 말씀해요. 예수님의 마지막 분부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사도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할 때에 성령이 충만하게 임한 줄 믿습니다. 그랬을 때에 사도행전 2장 2절에서 4절 말씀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모든 말씀들의 결론은 한 가지를 얘기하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은 무엇을 충만히 받아야 된다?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또 한다고 해도 끝까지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 받지 못하고 은혜 없이, 기쁨도 없이, 사명감도 없이 신앙생활을 하고 주의 일을 하려고 하니까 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쉽게 낙심하고 시험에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지 못하고 주의 일을 하려고 하니까 인본주의가 나오고 잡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충만히 받고 항상 은혜 안에서 사는 사람은 절대로 낙심하지 않습니다. 괴로움이 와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일어서게 됩니다. 즐거움으로 교회 일에 충성을 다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여호수아와 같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일꾼들이 되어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쁘게 쓰임받는 그런 일꾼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수아는 모세를 잘 받들어 섬겼습니다. 자, 모세와 여호수아는요, 사제지간이죠. 자, 모세가 가는 곳에는 어디든지 여호수아가 동행을 합니다. 여러분, 시내산 꼭대기에 자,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으러 올라갔을 때에도 동행을 하여 40일간을 같이 금식하며 기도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여호수아예요. 모세가 회막에서 하나님과 만나고 장막으로 다시 돌아가도 여호수아는 끝까지 남아서 기도한 사람입니다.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에서도 모세의 명을 따라 순종하여 선봉에 나가서 싸웠던 사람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으로 뽑혔을 때에도 40일간 가나안 땅을 탐지하고 돌아와서 같이 갔던 10명은 그 땅을 악평하여 살지 못할 곳이라고 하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할 그때에도 여호수아는 진정으로 믿음 있는 보고를 했습니다. 모세에게 있어서 여호수아 같은 인물이 측근에 있었다라는 것은 이건 정말로 큰 축복이 아닐 수가 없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런 복된 사람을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모세가 가는 곳에는 언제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면서 너무나도 보좌를 잘 해주었던 여호수아, 그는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언제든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동행하였던 것처럼 또 사도 바울이 가는 곳에 디모데와 실라와 그리고 바나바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사람들이 이 바울을 잘 보호하고 도왔기에 바울이 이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교회 일에 하나님 주신 이 직분과 사명에 얼마나 협력하고 충성하고 계십니까? 교회 리더들이 하는 일에 얼마나 여러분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협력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13장 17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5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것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기도는 여호수아를 불러서 이 한 세대에 쓰신 것처럼 주여, 나도 주의 일을 위해서 이 시대의 최고의 일꾼으로 그렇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자녀들, 후손들이 정말로 그 한 세대 하나님의 큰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이 시대에 들어 쓰임받는 그런 여호수아 같은 인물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가 처한 환경이 나쁘고 처지와 형편이 나쁘고 가정 환경이 아무리 열악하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건 뭡니까? 나의 심령이 정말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사람인가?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하나님이 찾으실 만한 그런 일꾼인가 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문제예요. 이제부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 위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이 5가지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실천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5가지가 뭡니까? 오늘 기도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모세를 잘 받들어 섬긴 것처럼 오늘도 좋은 협력자, 좋은 이런 파트너, 좋은 일꾼들, 좋은 지체들과 함께 협력하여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꾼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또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가정과 자녀와 후손들이 오늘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이 기뻐 쓰시는 한 세대 들어 쓰임받는 그런 훌륭하고 믿음 충만한 그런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